어, 재판, 두 번째 재판이 이제 끝났습니다. 어, 다음 재판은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재판은 증인으로 어, 이 도굴범 세 마리, 백준흠, 김경태, 최상훈 이 셋을 증인신문했습니다. 어, 그런데 어, 백준흠이 뭐 무조건 뭐 아닙니다. 뭐 다 거짓말 치고 빠져나가려고 이제 몸부림치는 그게 한 시간 이상 에, 걸렸고, 어, 여기에서 나온 아주 또 결정적인 거짓말은 뭐냐. 백준흠이가 그 제사 지낼 때 영혼천도제 그, 어, 일이일구 다시 문현동 일이일구 다시 일 번지, 어, 지금 이제, 어, 건축 폐기물 쓰레기 처리장이죠. 거기서, 어, 이천이 년도 오월 이십일일 날 영혼 천도제를 지낼 때, 어, 그 자리에 신필균, 어, 김기영, 신필균 청와대 김대중의 특보, 그리고 김기영 서울경찰청 차장, 뭐 오지도 않았을 정도가 아니라 아예 신필균과 김기영 씨를 모른다. 어. 모른다. 거기 와 있는, 어, 사람들, 그 사람들 모르는 여자 와 있고 모르는 남자 와 있는데 그 사람들 나 누군지 모른다. 아이, 마, 맞아, 뭐 빨간 거짓말도 뭐 그런, 그런 새빨간 거짓말. 아, 그래가지고 또, 어, <laughs> 이거 참 죄라 하나 또, 또, 뭐 가, 가면 갈수록 태산입니다, 지금. 백준흠이가 오늘 아주 명언이 하나 나온 게 청와대에서 온 신필균, 자기가 다 교섭을 해서 다 너무나 잘하는 사람들이고 해서 다 모시고 왔다. 아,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여기, 여기 있는 우리 정성재, 또 우리 정관재 선생님 다, 아, 다 백준흠이가 이분이 신필균이고 이분이, 어, 김기영이다. 아, 신필균이는 청와대 특보고, 어, 김기영이는 서울경찰청 차장이다. 아, 이렇게 해서 그 당시에 다 얼굴 기억하고 있는데 오늘 증언하는 자리에 나와서는 아예 신필균이라는 사람, 그 여자 뭐 아예 모르고 김기영이라는 사람도 아예 모른다. 거기 온 그 사람들 누군지나 모른다. 아주 이렇게 딱 잡았다는 아주 이런 명장면이 나왔습니다. 아, 다음번 이제 오월 이십삼일 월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재판을 할 때는, 어, 우리, 어, 정성재, 정관재 씨가 그 당시 현장에서 같이 일을 했던 분들이니까, 어, 어, 또 그리고 어, 이제 유골 어, 관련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최봉태 변호사가 그 당시에 청와대 민정수석이던 어, 문재인의 그 압력에 의해서, 그리고 그, 어, 문재인에 의해서 어, 더 이상 조사가 중단되고 어, 그 다음에 손을 떼게 되는 어, 이런 부분 다 지금 뉴민주신문이라고 하는 그 인터넷 신문에 다 지금 검색해보면 기사로 다 나와 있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다음 어, 번 공판에는 어, 김인성 회장님도 나와서 이제 증언해 주실 것이고, 아, 우리는 최봉태 변호사도 이제 에, 증인으로 어, 우리는 신청해서 증인을 이제 들을 겁니다. 지금 뭐 증인으로 나와야 할 사람이 줄줄이 많지요. 그리고 오늘 어, 재판 서두에 어, 분명하게 이제 못 박았습니다. 어, 우리가 사실 조회를 어, 요구한 거, 그 사실 조, 조회를 요구한 내용이 뭐냐 하면은 국세청에서 배은환 교수의 진정에 따라 백준흠의 재산 상태를 조사해 보니까 이건 뭐 말도 아닌 이런 아주 괴상한 재산 상태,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이런 상황이 이제 뭐 도대체 이런 어마어마한 돈이 어디서 났나, 어디서 났나 이래가지고 그 국세청에서 그 당시에 즉시 검찰로 이첩해버렸죠. 국세청에서 검찰로 이첩한다는 것은 이것은 어, 형사 고발을 의미한다라고 국세청에서 근무한 어, 제 아는 사람이 분명하게 확인을 해준 바입니다. 그러면 검찰에서는, 동부지청에서는, 부산 동부지청에서는 그 당시에 에, 국세청에서 어, 이첩해온 그 서류, 뭐 이거에 따라서 이수진 검사가 다 조사도 진행하고 했, 했으니까 어, 그 조사 결과 처리한 것과 그 당시에 국세청에서 검찰에 이첩한 그, 어, 아주 이상한 백준흠의 재산 상황, 어, 뭐 이 해명할 수 없는 이 불법 재산 상황, 이것에 대해서 그 자료들을 검찰은 가지고 있으니까 어, 그거를 어, 사실조회 에, 우리는 요구하니까 그, 어, 사실들 일체를 우리에게 에, 보여달라, 넘겨달라. 어, 이랬더니 부산 어, 이 동부지청에서는 우리가 사실조회한 그 부분은 쓱 그냥 묵살해서 뭐, 어, 어, 그냥 아무런 언급 없이 뭐 뭔가 지금 뭐 숨겨야 될 필요가 있었는지 어쨌는지 뭐 하여튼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어, 그 부분은 쓱 묵살해버리고 어, 그냥 그 사건에 대해서는 공람 종결 처분했다. 공람 종결 처분했다.
라고 하는, 그 당시에 또 백, 어, 배은환 교수가 어, 이 어, 검사 이수진을 또 어, 어, 고발했잖아요. 어, 고발했잖아요. 직무유기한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그냥 어, 공람 종결 처분했다는 이것만 그냥 허, 그 아무런 내용 없는 이런 서류만 어, 보내왔고, 정작 우리가 요구한 이 사건을 밝히는데 핵심이 될 그, 어, 백준흠의 재산 상태를 국세청에서 어, 조사해서 검찰에다가 이첩한 그 서류 일체, 그것에 대해서는 그냥 쓱 뭐 언급을 안 하고 어, 묵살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된다. 도대체 이게 재판의 핵심 내용인데, 핵심 내용을 밝히는 아주 어, 필수 서류인데, 그러면 검찰, 검사는 이 내용의, 이 서류 내용을 다 알고 있고, 재판장인 법관은 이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자료도 없는 상태에서 어, 재판을 하라는 거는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재판한다면 이것은, 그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의 재판이 아니고 뭐 공산국가에서 하는 인민재판, 북에서 하는 이런 인민재판에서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아주 강력하게 다시 한번 요구했습니다. 그, 어, 국세청에서 검찰에 이첩한 그, 어, 서류, 백준흠의 재산 상황을 조사한 이산 상태를 발견해서 이첩한 그 서류 일체를 어, 우리에게 에, 사실조회 다시 한번 요청해서 우리는 어, 반드시 그것을 받고 밝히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정식으로 또다시 사실조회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서류가 이제 뭐 또, 어, 곧 이제 이번에는 피할 수 없겠죠. 다시 한번 우리가 명확하게 이 문제를 지적하고서는 요구한 거니까 이제 이, 이것 그래서 이러한 어, 서류들, 그리고 다음번에는 오늘 뭐, 어, 그래서 이제 세 사람을 어, 백준흠, 김경태, 최상훈을 증인신문해야 되는데 시간이 모자라서 시간이 모자라서 어, 최상훈 어, 한 사람만 더 한 시간에 걸쳐서 증인신문하고, 김경태는 다음번 어, 공판 오월 이십삼일 날 증인으로 다시 한번 나와서 어, 증인신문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그날 우리는 어, 서류상으로 오늘도 이제 증인신문에서 핵심 내용이 된 게 뭐냐 하면 이천이 년도 삼월 이일 날 정충재 씨가 아, 관통시킨 그 굴이 박숭이 판굴이 아니라 일본군이 판굴이 분명하지요. 모든 과학적인 자료들, 증언 자료들, 잠수부가 직접 들어가서 탐사한 내용들을 어, 그 조사한 결과 보고서, 그리고 전문가들이 어, 그 동영상을 보면서 어, 감정한 이 내용들에 의하면 이 굴은 일본군이 판 굴이고 군사용 굴이다라고 하는 것이 뭐 꼼짝 못하게 증거들에 의해서 어, 다 나와 있죠. 벌써 오늘도 법정에서 설명했지만은 이 굴은 박숭이 판 굴이 아닙니다.
왜 박수웅이 판굴이라고 저 백준흠, 김경태, 최상훈이 끝까지 목숨 걸듯이 하면서 주장하느냐. 그게 일본군 굴이 돼버리면 최상훈이도 인정했다시피 그러면 자기네들이 이때까지 이십 년간 거짓말해온 게 완전히 다 드러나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끝까지 일본군 굴이 아니라 박수웅이 굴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확보한 그, 어, 그 당시에 검사 입회하에서 통영의 잠수사 김원택 씨가 어, 이천오 년도 칠월 중순에 낮과 밤에 두 차례에 걸쳐서 직접 수중 카메라를 들고 들어가서 어, 탐사한 결과 보고서, 그리고 그 어, 동영상을 보면서 그거 다 검사 입회하에 조사한 거죠. 그 당시에 에, 그것을 감정한 진숭 씨의 그 감정서, 또 그 이후에 전문가들의 감정서에 의하면 저 굴은 박수웅 씨가 판 굴이 전혀 아니죠. 그건 전혀 아니고 어, 그 굴은 이 굴은 일본군이 판 군사용 굴이다. 이렇게 감정이 나와 있고 벌써 더 이상 저 백준흠이 거짓말하고 오늘 최상훈이 거짓말했는데 뭐 또 김경태도 앞으로 다음번에 와서 이제 또 거짓말 뻔히 하겠죠. 모르죠. 이제 거기서 이제 결정적인 증거를 딱 들이밀고 우리가 압박을 하게 되면 이제는 할 수 없이 뭐 어, 항복을 하고 뭐 자백을 할지 어떨지는 모르지만 근데 뭐 그런 자들이 그런 자들이 그 악마의 노비짓을 해왔는데 나라를 이, 이 지경으로 만드는 징용자 유골 숨기는 민족 반역 범죄 저지르고 또 이런 음독을 해먹고 이런 자들인데 자기네 뭐 죄를 <laughs> 자백 글쎄 모르지 또 뭐 어, 김경태가 마지막 살길이라도 찾려고 할지 어떨지 모르지만 어, 하여튼 그거는 봐야 될 것이고 오늘 백준흠과 최상훈은 법정에서도 명확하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정충재가 어, 관통시킨 굴이 박수웅의 굴이라고 그 당시에 이제 엉터리 재판에서 어, 최사, 그저 어, 그 정, 정충재 씨에게 어, 이 어, 엉뚱한 어, 누명을 씌워가지고 사십사 개월 어, 감옥살이 하게 만드는 그 당시에 그 거짓말을 그대로 반복했는데 이번에는 택도 없는 겁니다. 이미 김원택 씨의 검사 입회하에 이천오 년도 참사 결과 보고서, 그리고 진숭 씨의 감정서, 그 다른 어, 교수님들 전문가들의 어, 감정 결과 보고서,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남구청에서 어, 제가 어, 어, 찾아내서 확보하고 있는 그 서류,
동맹.
천구백구십칠 년도 박수홍 씨가 아, 그 장소에서, 그 바로 옆에 장소에서, 그러니까 주소 번지가 다르죠. 그거는 어, 일이일구 일이일구 다시 일 번지가 아니라 그건 조금 다른 번지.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접근해 온 거니까. 그, 어, 그, 어, 남구청 서류에 의하면 그 당시에, 에, 박수홍 씨에게 허가를 내줄 때 그, 어, 거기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굴은 규격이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팔 미터입니다. 김원택 씨가 직접 들어가서 탐사한 그 굴은 일 점 팔 곱하기 일 점 팔 정사각형, 들어가면서 직각으로 세 번 꺾여서 크랭크형으로 된 인사, 일본군 군사용 터널 이렇게 돼 있고, 박수홍 씨가 판굴은 그렇게 군사용으로 직각 직각으로 꺾은 굴이 아니고, 전 그런 굴이 아니고 규격 자체가 벌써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팔로 전혀 다르고 천장의 모양도 일직선이 아닌 아치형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결정적인 것은 저 일본군 굴은 감정에 의해서 다이너마이트 발파에 의해서, 그리고 그 발파공의 크기가 삼십 밀리미터라고 하는 거를 김원택 씨가 다 쟀죠. 이 규격은 일본제, 일본군 규격입니다. 일제시대 규격입니다. 해방 이후에 규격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이제 커졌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일본군이 판굴이라는 게 확정이 됐는데, 이거를 부득부득 지금 백준흠, 김경태, 최상훈은 지들 어떻게든 빠져나가 보려고 박수홍이 판굴이라고 하면서 저놈들이 정충재 씨에게 누명을 씌울 때 그 당시에 그 거짓말을 여전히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번 재판에서 완전히 과학적으로 이놈들이 거짓말 쳤다는 거 그냥 다 법정에서 증명이 다 증명이 끝나버릴 것이고, 이제 김경태 더 이상 거짓말하는 거 이제 그 자리에서도 거짓말하는지 또 볼 겁니다. 그리고, 어, 그 자리에, 에, 증인으로 정성재 선생님하고 우리 정관재 선생님, 정관재 선생님, 어, 이분들은 그 당시에 직접 현장에서, 어, 같이 작업을 하면서 천도제 과정, 잠수부가 들어갔다 나오면서 이제 천도제를 진행하기 일주일 전쯤에, 어, 그 잠수부가 들어가는 과정을 다 모니터 갖다 놓고 다 지켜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어, 최상훈이하고 김경태가 어, 이 안에 군인이 꽉 찼다는 이런 말을 드, 들으, 그랬기 때문에 그때 일주일 전에 그 잠수가 직접 들어가는 그 동영상 장면들을 다 보면서 금이라는 확신을 다 했기 때문에, 왜냐, 김경태 최상호님이 다 다른 사람 여러 번 들어가서 다 뭐 술 꺼내봤을 거 아니에요. 그랬기 때문에 이거를 어 날짜로 확정을 한 겁니다.
교수님, 잠깐만요.
그날 바로 일주일 전쯤에 그러한 잠수부가 들어가서 어 참사하는 그거 동영상을 보면서 그날 이제 천도제 날짜를 잡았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 정성재 선생님이 얘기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예, 예, 예. 어, 오늘 그 김, 아, 백준흠이 김경태 최상호를 이제 제가 봤습니다. 김경태는 제가 어, 저기 뭐야, 어, 어, 작년에 이제 제가 만나고 지가 연락이 와가지고 저그 집에 내가 쳐들어가고. 근데 오늘 역시나 백준흠이를 만나고 최상호를 만났습니다. 이 법원에서 만나니까 내가 니네들한테 얘기 한번 할게. 그때 그 연도에 이천이 년도에 니네들이 내보고 어? 그 정관제 저희 형님하고 최상호의 그 샵에 가가지고 무인기로 무인 그 촬영기를 이어가지고 오늘도 법정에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어? 다 제가 요 분명히 겁니다. 아니 검인지 아닌지 금자리를 쌓아놓은 거 하고 골프대를 쌓아놓은 거 그거 제가 사십두 살이었습니다. 똑같은 연도에 똑같은 날짜에 똑같은 시간에 같이 작업을 해놓고 지금 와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우리는 모릅니다. 중요한 사건 나는 모릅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